신이 내린 엉덩이 근육.
항상 운동은 즐기시고요. 몸은 거짓말을 안 해요. 여러분한테 가장 멋있는 옷은 여러분의 몸입니다.
귀엽다.
숀리의 서머 다이어트 킹!
대한민국 여성들의 로망, 국민 몸짱 숀리가 해변에 떴다. 정말 인기남이 되었습니다.
저만한 거 아니야? 옷 벗겨봐야겠어. 뭐야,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숀리의 초콜릿 복근 개봉박두. 어, 어, 아니, 아, 어, 어디 어디 갔어요? 복근이 없습니다. 예, 복근커녕 숀리의 배살. 자, 방송사고가, 자, 방송사고 같은데요. 국민건강전도사 숀리 몸 버려 돌아왔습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근육 대신 온몸에 살이 덕지덕지. 강호동의 배를 보는 듯합니다. 그 날렵하던 덤블링. 아, 힘. 한 번 더. 아, 자, 자. 한 번 더. 아, 자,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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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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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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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음악 끄시고요. 예.
숀리 왜 이렇게 됐어?
아니.
숀리 맞아요?
아니, 숀리 우리 몸이 왜 저렇게 됐어?
예, 안녕하세요.
아니, 비만 잡는 저승사자 숀리가 네. 비만이 돼서 돌아왔어요.
왜 이래?
제가 지금 너무 창피해서 눈을 못 마주치겠네요. 예.
지금 봤을 때 호동이 형보다 더 나온 거 같아.
어, 어디 갔어?
네.
아니 지금 뭘 하신다고 막 숨도 막 굉장히 헐떡이고요.
그 멀쩡한 사진 이쪽으로 옮겨주시고 옆모습 잠깐만 볼까요? 저, 저 자꾸 옆에서 보니까 충격적이고 옆, 옆.
왜 그래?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정확, 정확한 D라인인데 정확한 D라인?
아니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제 눈을 한 번도 지금 못 쳐다보고 있어요.
제가 사실 요즘에 대인기피 지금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살찌니까 뭐 길씨 같다, 누구 같다.
아, 길, 길.
그냥 밖에 못 나가겠고.
어머, 얼굴도 퉁퉁 부었다.
대인기피 생기네요.
다이어트킹에 신청 한번 하실래요? 트리플 X! 비만자!
저승사자! 그의 이름은 숀리!
아니,
아니, 사실 남들 좀 걱정 마시고 본인 몸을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망가져서 돌아왔어요?
어, 제가 육 개월 전에 이제 다이어트킹 이 기 끝났을 때 구십이 킬로그램 그때는 건강 몸이었는데 지금 제가 백십 킬로그램 나갑니다.
예, 예.
아이고. 그러면 불과 몇 개월 사이에 이십 킬로그램가 찐 겁니까?
예, 제가
왜 이렇게 힘들어해요?
숨을 못 쉬어, 숨을.
어.
아니, 숀리 왜 이렇게 망가지신 거예요?
어, 속상해.
아니, 우리 스타킹의 상징인데, 근데 시청자분들이 숀리 씨를 믿어주겠습니까?
진짜로. 아니, 이렇게 된 거는 뭐 부인하고 사이가 안 좋다든지 뭔가 가정사에 문제가 있었던
아, 내가 볼 때는 이제 너무 성공을 한 거야. 보니까 이제 게을러진 거야.
아, 배가 불렀구나.
아, 매너리즘에.
본인이 어떻게 그런 심정을 잘 아시죠?
<laughs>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제가 이제 비만 잡는 저승사자라고 살을 맨날 빼주기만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시청자들과 함께 정말 비만을 한번 겪어보고 이 체지방이 늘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를 몸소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음.
그런 다음, 예, 그런 다음에 시청자들과 함께 정확하게 팔 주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저도 같이 몸이 변화되는 과정을 공개하면서 좀 더 정확한 노하우를 공개하기 위해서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제가 비만을 경험했습니다.
정말?
아니, 저, 일반, 일반 사람들처럼 그냥 생활을 했다고 하시는데, 식단, 식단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하루에 어떤 식으로 살면은 사 개월 만에 이십 킬로그램가 찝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이죠. 이쪽 옆, 옆으로 돌아봐 주세요.
땀이 나죠.
지금 뭘 했다고 이쪽이 지금 땀 보세요. 땀이 비 오듯이 흘리고 있어요.
저거 봐.
어머, 어머, 어머.